일월 십삼일 수요일 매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예수님 당시 그리고 그 이전부터도 중풍병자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웃과는 물론이고 가족들과도 떨어져 살 수밖에 없는 외롭고 고독한 인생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민수기 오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단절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만나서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은 비로소 육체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들에게는 정말 크나큰 무한한 행복이고 축복이었습니다. 썩어가던 자신들의 몸이 이제는 더 이상 썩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죽어가던 그들의 몸이 더 이상 아프지 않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은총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병도 고쳐주셨지만 그들의 질고도 고쳐주셨습니다. 그들의 마음도 함께 위로해 주셨습니다. 사회에서 내쳐짐을 당했던 그들이 다시 공동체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열어주셨습니다. 그들은 이제 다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 수 있습니다. 몸이 아픈 것도 힘들고 참 괴로운 일입니다. 관, 그렇지만 관계에서 오는 아픔도 그에 못지 않습니다. 아프고 힘들고 괴롭습니다. 예수님은 그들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이 문둥병이라고 하는 병을, 벽을 고치심으로 몸과 마음을 모두 치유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로막힌 것을 허물고 서로 교통하게 하시고 소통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서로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사람을 화해시키고 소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죄라고 하는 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벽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 죄라고 하는 벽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그 벽을 허물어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문둥병자에게 큰 은혜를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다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하나 되게 해주십니다. 자신의 아집, 자신의 유익에만 가득 찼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비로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게 되죠. 예수님의 사람은 예수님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게 되고 그 품은 마음을 가지고 그 시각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이제 성 밖에서 살 수밖에 없는 문둥병자들이나 죄인들이 아니라 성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죄 용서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낍니다. 때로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이 땅에서 홀로 살아가는 동안 지독한 외로움이 우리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주변을 살펴보아도 어느 누구도 하나 나를 도와, 도와주지 않을 듯한 고독이 엄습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의 은총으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입니다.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와 힘이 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에게 물질로 복을 주시고 때로는 건강으로 복을 주시고 때로는 평안으로 복을 주시고 또 때로는 연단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혼자가 아니지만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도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안에서 하나 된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생긴 생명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지체들과 함께 기도하고 함께 웃고 함께 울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과 동행하심을 깊이 느낄 수 있는 복이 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믿음의 동역자들, 예수 안에서 하나 된 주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가 된 우리들, 다른 어느 때보다 더 깊은 마음으로 마음을 나누시고 또 중보의 기도로 하나님께 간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힘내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적용과 묵상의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의 아픔을 내어놓고 간절히 간구하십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안에서 하나 된 형제 자매를 위해 중보의 기도를 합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응답하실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매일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